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사십삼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삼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사십삼 편은 조금 독특한 시예요. 어떤 면에서 독특하냐 하면, 어, 시편 제이 권, 사십이 편부터가 제이 권인데요. 이 권에 있는 시들은 모두가 다 표제어가 있습니다. 어제는 그 마스길이라고 그랬지요. 고라자손의 마스길이라는 말이 있었지요. 사십이 편의 경우. 사십삼 편에는 표제어가 없어요. 그 외에 모든 이 권 안에 있는 시편에는 표제어가 있습니다. 하나만 이상하게 표제어가 없어요. 그런데요, 더 이상한 건요, 이 사십삼 편이 사십이 편과 너무 유사해요. 이 오 절 보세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사십이 편의 중간에 그리고 마지막에 있던 구절과 똑같지요. 그래서 이걸 이제 학자들이 추측하기는 두 가지로 추측을 해요. 하나는 원래 한 곡이었다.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은 하나의 곡이었다. 원래. 원래 하나의 곡인데 뒷부분만 다른 곡조를 붙여서 분리했던 게 아닌가. 본래는 하나였고, 음, 그렇게 추측하는 분들이 있고요. 반대로 추측하는 분들이 있어요. 원래 사십이 편만 있었다는 거예요. 사십이 편만 있었는데 나중에 사십이 편에 연, 연결해서 부를 수 있도록 사십삼 편이 지어졌다라는 추측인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이 사십이 편이나 사십삼 편은 한 곡이나 다름없어요.
근데 어제 계속 그 어려움 당해서 주님 만나려고 호소하고 또 그리고 또 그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고백하는 다윗의 얘기였는데요. 오늘은 조금 약간 다른 측면에서 봐요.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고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오늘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을 재판의 자리로 초청합니다. 주님, 나에게 재판을 내려주십시오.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재판정에서 나를 변호해 주시고 나를 대적하는 자들을 판단해 주십시오. 재판의 자리로 하나님을 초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절 보니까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구절이요, 어, 우리 번역을 나의 힘이라고 번역을 했지요. 우리 하나님 우리의 힘 맞아요. 그런데요, 이 나의 힘으로 번역된 이 단어는요, 히브리 원어상의 단어의 뜻은요, 힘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강하다는 의미도 있고요, 요새라는 의미가 있고요, 피난처라는 의미가 있어요. 달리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주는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피할 곳이 주님인데 어찌해서 나를 버리셨습니까? 아니, 힘하고 피난처가 좀 따로 노는 것 같은데, 아니요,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피난처는, 나의 피난처가 될 존재는 힘이 있어야 되지요. 강한 힘이 있으니까 내가 피할 곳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힘이라는 것과 나의 피난처라는 건 같은 의미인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나를 보호하실 하나님께서, 강한 힘으로 나를 지켜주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게 됐습니까? 그리고서 하나님 좀 말 좀 해보세요. 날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고 따지려고 하는 분위기인 줄 알았는데 그 다음부터 나오는 말이 의외예요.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아니, 내 피난처인 줄 알았더니 나를 버린 것 같아, 주님이. 그럼 주님 다시 지켜주세요. 나의 힘이 돼주세요. 나를 회복시켜주세요. 적을 무찔러 주세요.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주의 빛과 진리를 보내어 나를 인도하소서. 나를 거룩한 산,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이게 뭐예요 도대체? 여러분, 우리가 너무 많은 경우에요, 정말 중요한 걸 놓칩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요, 아픔을 당할 때에, 곤란을 당할 때에, 박해를 당할 때에, 그런 순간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박해를 당한다면, 환난을 만났다면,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이 왜 오는 것이라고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환난들, 곤고, 핍박 이런 어려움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혼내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시키려는 게 목적이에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렇다면 환난이 닥쳤을 때 이 어려움을 걷어가 주세요. 저 적을 무찔러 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것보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게 뭐예요? 오늘 이 삼 절 같은 겁니다. 주의 빛과 질, 주의 진리를 보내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내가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내가 주님의 뜻을 깨닫게 되며 주님의 길로 행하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신 그 목적이 달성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일수록, 힘든 일이 생겼을 때일수록, 곤란한 중에, 핍박 중에, 환난 중에 주님의 법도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내 마음이 더욱더 믿음이 자라고 성장하고 주님을 사랑하게 될 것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그 어려움을 가장 빨리 극복하는 비결인 거예요. 내가 열심히 뛰고 싸워서 그 어려움을 이기는 거, 물론 그것도 의미 있는 것들이겠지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주님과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주의 진리 가운데 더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너무나 분명히 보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지혜롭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으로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면 내가 주님께 나가게 되고 더 성장하게 되고, 이걸 얘기하는 거지요. 그리고서 오 절 다시 얘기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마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려움이 닥쳤을 때일수록 어려움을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어려움을 이기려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 힘든 가운데에서 주님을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더 거룩해지고 더 의로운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 쓰임받으며 주님께 축복받으며 그 모든 환난에서 벗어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닥친 어려움들은 주님께서 우리를 괴롭게 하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가 변화되게 하는 것이 목적인 줄로 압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려는 노력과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기도보다 먼저 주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는 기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게 해달라는 기도, 주님과 더 가까워지게 해달라는 기도, 바른 마음과 바른 생각을 품게 해달라는 기도가 먼저 있게 하시고, 그렇게 주님을 알아갈 때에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